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솔로몬이 예루살렘 모리아산에 여호와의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니 그곳은 전에 여호와께서 그 아비 다윗에게 나타나신 곳이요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다윗이 정한 곳이라. 솔로몬이 왕위에 나아간 지 사 년 이월 초이일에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놓은 지대는 이러하니 옛적 재는 법대로 장이 육십 규빗이요 광이 이십 규빗이며 그 전 앞 낭실의 장이 전의 광과 같이 이십 규빗이요 고가 일백이십 규빗이니 안에는 정금으로 입혔으며 그 대전 천장은 잣나무로 만들고 또 정금으로 입히고 그 위에 종려나무와 사슬 형상을 새겼고 또 보석으로 전을 꾸며 화려하게 하였으니 그 금은 바르와임 금이며 또 금으로 전과 그 들보와 문지방과 벽과 문짝에 입히고 벽에 그룹들을 아로 새겼더라. 또 지성소를 지었으니 전 넓이대로 장이 이십 규빗이요 광도 이십 규빗이라. 정금 육백 달란트로 입혔으니 못 중수가 오십 금 세겔이요 다락들도 금으로 입혔더라. 지성소 안에 두 그룹의 형상을 새겨 만들어 금으로 입혔으니 두 그룹의 날개 길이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좌편 그룹의 한 날개는 다섯 규빗이니 전 벽에 닿았고 그 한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우편 그룹의 날개 닿았으며 우편 그룹의 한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전 벽에 닿았고 그 한 날개도 다섯 규빗이니 좌편 그룹의 날개 닿았으니 이 두 그룹의 편 날개가 모두 이십 규빗이라. 그 얼굴을 외소로 향하고 서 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고운 베로 문장을 짓고 그 위에 그룹의 형상을 수놓았더라. 전 앞에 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고가 삼십오 규빗이요 각 기둥 꼭대기의 머리가 다섯 규빗이라. 성소같이 사슬을 만들어 그 기둥 머리에 두르고 석류 일백 개를 만들어 사슬에 달았으며 그 두 기둥을 외소 앞에 세웠으니 좌편에 하나요 우편에 하나라. 우편 것은 야긴이라 칭하고 좌편 것은 보아스라 칭하였더라.
성전 건축은 모리아 산에서 시작됩니다. 여기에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모리아 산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려 했던 곳이자 다윗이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던 바로 그 타작마당이 있던 곳입니다. 역대기 저자는 이 장소를 특별히 명시함으로써 성전이 인간의 욕망이나 정치적 필요에 의해 세워진 것이 아니라 순종과 회개 역사가 응집된 거룩한 터전 위에 세워졌음을 강조하죠. 성전은 죄 없는 자의 공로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죄 있는 인간의 간절한 회개가 받아들여진 은혜의 자리에 세워진 겁니다. 이러한 사실은 포로기 이후 공동체가 폐허 속에서 다시 성전을 재건할 때 그들의 정체성이 죄인된 자신의 과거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죄를 용서받은 은혜를 기억하는 데서 출발해야 함을 가르쳐줍니다. 솔로몬 성전은 순금으로 입힌 지성소와 그룹 형상, 화려한 보석과 백향목으로 장식된 아름다운 건축물이었습니다. 그 모든 화려함의 중심은 바로 지성소에 있었습니다. 지성소는 순금으로 입혀졌고 두 그룹의 거대한 날개가 언약궤를 덮고 있었으며 거룩한 휘장으로 가려져 있었습니다. 성전의 본질이 화려한 외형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룩함에 있음을 보여주죠. 성전의 아름다움은 그 자체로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초월적인 임재를 감당하기 위한 은혜의 도구였습니다. 솔로몬이 성전 안팎을 금으로 입히고 그룹들을 새긴 건 하나님의 거룩한 질서와 영광을 땅 위에 재현하려는 신학적 시도였죠. 이처럼 성전은 인간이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 필요한 거룩한 공간을 시각적으로 구현한 하늘과 땅을 잇는 통로였습니다. 성전 입구에 세워진 두 기둥, 야긴과 보아스는 성전의 존재 이유를 압축적으로 보여주죠. 야긴은 그가 세우셨다는 의미이고 보아스는 그에게 능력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 기둥들은 성전의 출입구에 서 있는 모든 이들에게 이 성전이 인간의 힘이나 재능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세우셨고 당신에게 모든 능력이 있음을 고백하게 만듭니다. 성전의 시작과 끝, 존재의 이유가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선언하는 신학적 이정표인 것이죠. 포로기 이후 공동체가 성전 재건을 위해 모일 때 이 두 기둥의 이름은 그들에게 큰 힘이 되었을 겁니다. 그들은 비록 힘겹고 연약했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세우시고 능력을 주실 것이라는 흔들리지 않는 희망을 보았을 겁니다.
솔로몬의 성전 건축은 이스라엘의 정치적, 경제적 영광의 정점을 상징하지만 역대기 저자는 그 모든 영광이 거룩한 하나님을 향한 순종에 기반을 두고 있음을 놓치지 않죠. 모리아산의 회개, 지성소의 거룩, 야긴과 보아스의 고백은 그 모든 화려한 기물들이 신학적 의미를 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거룩함의 기준이 무너질 때 아무리 화려한 성전이라도 그 의미를 잃게 됩니다. 이러한 점은 포로기 이후 공동체가 성전을 재건할 때 건물의 웅장함보다 그 안에서 예배하는 사람들의 거룩함과 순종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는 중요한 교훈이었죠. 솔로몬의 성전은 훗날 화려함과 웅장함을 잃어서 무너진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서 예배하는 이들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무너졌죠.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질문이 던져집니다. 우리 공동체 예배는 어떤 터전 위에 세워져 있습니까? 모리아산의 순종과 회개, 그리고 야긴과 보아스의 고백처럼 우리의 삶의 터전 또한 순종과 회개, 겸손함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의 공동체는 거룩의 공간이 될 것이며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제 삶이 주님을 향한 순종과 회개, 겸손 위에 세워지게 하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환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